세상을 모든 사람들이 한번 삽니다. 근데 동일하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 한 번 세상에 태어나고 단 한 번 세상을 살다가 단 한 번은 죽음을 맞이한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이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행복하게 살까 늘 고민하는 것이 사람들의 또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생각만큼 행복이 그렇게 우리 앞에 쉽게 정체를 드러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인생을 살아가는 그 과정 속에 기대하던 행복은커녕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짐들이 계속해서 덧붙여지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는 전쟁을 겪으신 어른분들께서 계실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끔찍한 전쟁을 겪으면서 참 여러 가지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다 어른들께서 많이 말씀하시는데, 제가 육이오 전쟁을 생각하면 저는 이 사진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못할 것 같아요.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어느 전쟁통이 벌어진 그 우리나라의 어느 길에서 찍힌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자신의 삶에 필요한 모든 짐을 이고 지고 아이에게 그런 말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이야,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어야 한다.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어야 한다. 절박하게 어머니가 아이에게 이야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볼 때마다 이 땅에, 아니 온 세상에 전쟁은 없어져야 된다 하는 생각을 늘 가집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것입니다. 또 절대로 이 땅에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좋겠다, 지켜주시기를 소원한다, 그 기도를 늘 올려드립니다. 사진 속의 어머니가 머리에 등에 진 이 짐의 무게가 어느 정도 될까요? 먹지 못해서 힘을 잃어버렸는지 아니면 몸에 병이 들어 힘을 잃어버렸는지 알 수 없지만 온몸에 힘이 빠져 쭉 늘어진 이 아이를 온 힘을 다해서 다시 이렇게 세우려는 저 어머니의 마음의 짐은 또 도대체 그 무게가 얼마일까? 여러분, 헤아릴 수 있을까요? 인생의 모든 짐을 어머니라는 이유로 혼자서 감당해 보려고 몸부림치고 절규하는 그런 느낌을 절절하게 받습니다.
이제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쭙고 싶습니다. 사진 내려주십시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짐을 지고 계신가요? 세상의 지혜자들이 이런 말을 해요. 우리 인생은 어릴 때는 미래라는 이름의 짐을 지고, 청년의 때는 성공이라는 짐을 지고, 그리고 중년이 되면 책임이라는 짐을, 그리고 노년에는 후회와 고독이라는 짐을 지고 오르막길을 숨이 턱에 차게 오르는 것이 인생이다. 정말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생애 주기에 나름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질문합니다. 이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괴로운 인생길, 어떻게 하면 내가 늘 지고 다니는 이 짐을 조금이라도 더 가볍게 해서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조금이라도 더 힘있고 재미가 넘치면서 가슴 떨리는 행복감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그게 우리의 인생의 질문이잖아요. 역사를 보면 이 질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름의 해답을 제시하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쳐 왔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역사적 인물 한 사람 제가 소개할까요? 아돌프 히틀러라는 인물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인물이죠. 여러분 사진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신만만하죠? 자신만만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독일은 일 차 세계대전의 패배와 대공황의 여파로 절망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온 국민이 가난과 굶주림과 무너진 자존감, 자존감, 도탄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독일 국민들의 진 짐은 그야말로 견디기 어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이 인물이 등장을 한 거죠. 국민들에게 히틀러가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여러분들의 짐을 벗겨주겠습니다. 더 이상 비참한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 독일 국민은 다시 위대해질 것입니다. 전후 전쟁의 짐을 짊어진 독일 국민들, 이 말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은 곧 광적인 추종으로 바뀌었고, 자신이 걸머진 그 인생의 짐을 들어보려고 히틀러가 제시한 해결책, 전쟁을 통한 복수와 정복, 그리고 인종 청소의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 히틀러가 소리 지르면서 외쳤던 지상의 유토피아, 인류 역사상 가장 파괴적이고 참혹한 전쟁의 결과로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그 사이에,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죠. 전쟁 역사가들은 그 결과를 계량적으로 이렇게 추산합니다. 사진 보기 싫으니까 내리셔도 됩니다. 이제 정말 끔찍해요. 사망자 수가 약 칠천만에서 팔천오백만이었다. 육 년 사이에.
경제적인 피해, 당시 환율로 일조 달러였다 그럽니다. 오늘 날의 환율로 환산하면 십오조에서 이십조 달러가 휘리릭 날아가 버렸다. 파괴된 도시가 전 세계적으로 오백 개가 넘습니다. 이런 물리적인 피해 결과 외에도 정신적 피해를 받은 이들의 그 고통, 그리고 독일 전체가 짊어져야 됐던 그 죄의 짐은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있죠. 한 전쟁 망상가가 자기 힘으로 유토피아를 건설해서 국민들의 짐을 들어주겠다고 진행한 이 시도는 더 무거운 짐을 자국민들뿐만 아니라 온 인류에게 안겨주고 마는 그런 사건으로 결말 지어졌습니다. 결국 자신의 짐을 벗어보려는 이 연약한 인간 나름의 자구책, 혼자서의 노력은 더 큰 짐을 만들어내고 만다. 이게 인류 역사의 보편적인 진리로 이제는 자리 잡혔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걸머지고 가는 이 인생의 짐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요, 삶의 여정 속에 자신의 짐을 가볍게 위해서 취하는 방법, 크게 분류를 해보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방법은요, 그냥 혼자 꾸역꾸역 지고 가는 겁니다. 어차피 내가 져야 될 짐이니까 자포자기하고 그 누구와도 상의하거나 나누지 않고 혼자 고독하게 꾸역꾸역 지고 가는 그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런 방법을 선택한 사람의 인생 과정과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행복은커녕 심신의 피폐함에 찾아올 수밖에 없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다가 자신을 돌아보아 주지 않는 좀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이들을 향한 불만과 분노가 쌓이고 결국은 사람들을 원망하거나 저주하는 인생으로 자기의 삶을 끝마칩니다. 허망하지요. 너무 허망하죠. 또 하나의 방법, 제법 괜찮은 방법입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짐을 나누어 주는 방법이에요. 부부가 있습니다. 함께 짐을 나누어 질 수 있는 가장 신뢰할 만한 관계이죠. 어제도 결혼 예식들이 있어서 두 번이나 참석을 했습니다. 축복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함께 평생의 짐을 서로 나누어 지면서 기도하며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평생. 자, 부부가 함께 짐을 나누어지는 것 참 좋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부모님께 나의 짐을 맡겨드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신뢰할 만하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건강하고 또 부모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이라면, 존중하는 자녀들이라면 자녀들에게 짐을 좀 나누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신뢰할 만한 친구들이 있습니까? 그분들에게 나누어줄 수도 있죠. 마음이 통하는 지인들이 있으십니까? 그분들에게 나의 짐을 함께 나누어줘 달라고 부탁하고 인생의 길동무가 되어서 함께 멋지게 서로 부축하며 인생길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방법도 결국은 도저히 풀기 어려운 문제에 봉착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내 인생의 길동무들이 끝까지 나와 인생 사이클을 같이 해서 결승점을 통과하는, 정말 타이밍을 잘 맞추어 가지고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죽을 때까지 시간을 딱 맞추어 가지고 함께 완주해 주면 좋겠는데 그런 사람들이 없다는 것이 문제죠. 누가 먼저 갈지 누가 뒤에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글 중에 성공한 인생이란 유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공한 인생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각 연령대별로 성공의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냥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얘기예요. 십 대 성공한 사람 누구냐? 성공한 아버지를 두었으면 성공. 맞는 얘기죠. 이십 대 학벌이 좋으면 성공이라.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삼십 대 좋은 직장 다니면 성공. 사십 대 이 차 회식을 쏠 수 있으면 성공. 오십 대 공부 잘하는 자녀가 있으면 성공이랍니다. 육십 대 아직도 돈을 벌 수 있으면 성공. 칠십 대 건강하면 성공. 팔십 대 누군가 밥을 차려주거나 혼자 밥 차려 먹을 수 있으면 성공. 좀 비튼 이야기 같습니다. 구십 대, 여러분 구십 대가 되면요, 통계를 낸 것 보니까, 보건사회부에서 낸 통계를 보니까 구십 대까지 살 수 있는 분들은, 같은 나이대에 태어난 사람들 가운데 구십 대까지 사는 분들은 평균 백 명 가운데 다섯 명밖에 되지 않는데요. 구십오 명이 구십 대 보통 세상을 떠난다는 얘기죠. 자, 구십 대 무엇이 성공일 것 같습니까? 전화해 주는 사람 있으면 성공 그러더라고요. 백 세가 됐습니다. 백 세는 뭐가 성공이냐? 아침에 눈 뜨면 성공. 그렇게. 누가 내 인생이 시작된 처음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함께 해줄 수 있나요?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아무도 없습니다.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 방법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가 많이 쓰는 방법이죠. 근데 그 방법도 생각해보니까 별로 신통치 않아요. 자, 그렇다면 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한 번밖에 없는 나의 인생 속에 나 혼자 버겁고 힘들게 짐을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내 인생의 현실적인 짐을 맡기고 행복하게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또 나를 힘들게 하고 문득문득 악한 길로 인도해서 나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드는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검은 마음이 있죠. 그걸 기독교에서는 죄성이라고 합니다. 죄를 짓고 싶어하는 성향.
그걸 좀 내려놓고 내 마음이 좀 밝고 청명하게 그 죄의 짐을 좀 누군가에게 맡기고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더 나아가서 이 세상만이 아니라 영원한 영생의 세계까지 내 짐을 맡길 수 있는 길은 도대체 없을까? 없을까요? 없으면 제가 설교를 여기서 그만둬야죠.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시편과 마태복음의 그 길이 제시되어 있었는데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그 방법을 따라가면 가장 효과적이고 창의적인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것을 세 번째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나의 짐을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두 가지 성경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먼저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우리 짐을 지시는데 언제 져주신다 그랬습니까? 날마다, 날이면 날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 함께 읽었는데 다시 한번 더 봉독합니다. 다 같이 천천히 읽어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이 두 가지 말씀은 나 혼자 도무지 어찌할 수 없고 아무리 좋은 사람, 신뢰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원히 나의 짐을 대신 져줄 수 없는 우리 인간의 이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실제적이고 효과적이고 영구적인 방법을 제시해주는 보물과 같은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읽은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 가르쳐 줍니까? 날마다 내 짐을 대신 져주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예수님께 나의 짐을 맡겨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짐을 대신 져주시겠다 그렇게 제안하시고 계십니다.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너라. 네가 진 짐 맡겨라. 그렇게 요청하시는데 그 요청에 대해서 그저 믿고 마음의 결심을 한 이후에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떤 짐이든 상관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매일의 생계, 육신의 질병, 직장의 불안정, 경제적인 압박과 같은 생활의 짐이 되었던지, 아니면 뭐 부부 사이, 부모와 자녀 사이, 친구와 직장 동료 사이에 빚어지는 인간관계의 짐이 되었던지, 그렇지 않으면 불안과 두려움과 죄책감과 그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하는 마음의 짐이라든지, 또 내가 이 세상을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면 그 이후는 또 어떻게 되지?
이 세상 이후의 삶에 대한 짐이든지, 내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짐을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대신 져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응답하기만 하면, 반응하기만 하면 우리의 짐이 벗겨지고 굴러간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제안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기회가 되는 대로 설교로 봉사하는 현직 소방관들로 구성된 한국기독소방선교회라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원래 김동호 목사님이 처음 이 단체의 지도 목사이셨다가 목사님이 그만두시고 제가 두 번째로 지금 지도 목사로 한 이십 년 정도 섬기고 있는데요. 올해로 설립된 지 꼭 만 이십 년이 어제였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결혼 예식이 있어가지고 이 영광스러운 감사 예배에 가지를 못하고 축사만 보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정말 바쁘고 위험한, 정말 물불을 가리지 않고 헌신을 하는 현직 소방관들의 모임입니다. 아주 정말 짬을 내가지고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설교 시간도 딱 맞춰야 됩니다. 넘어가면 다 나가버려요. 시간이 넘어가면 다 나가버려요. 어쩔 수가 없죠. 현장이 그러니까. 짬을 내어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분들이 그 짧은 시간 정말 섬광과 같이 예배를 드릴 때에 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대표 기도하시는 분들도 꼭 이 기도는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할 때 또다시 이 기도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무슨 기도의 제목일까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안전, 생명에 대한 궁극적인 안전보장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우리 국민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꼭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이 기도 제목을 들으니까 어때요? 우리는 뭐 영적인 세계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니까 이 이야기를, 이 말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들으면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어찌 보면 지금 대한민국의 안전을 책임지는 최일선에 있는 분들이 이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오히려 이렇게 기도를 드려야 옳은 것 아닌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가 물불을 가리지 않고 현장을 책임지는 소방관들입니다. 이 소방관으로서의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그냥 힘을 주세요. 그 정도 기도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우리 국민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소방관들이 드리는 기도예요.
어떻게 보면 대단히 무책임한 그런 기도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공통적인 고백이 뭐냐 하면, 인간의 모든 지혜와 전문성을 가지고 또 소방기구들도 굉장히 첨단을 달리면서 계속 발전을 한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최선을 다해서 안전 예방을 하지만, 물불을 가리지 않고 현장 책임을 하고 현장 지휘를 하지만, 결국 끝내놓고 보면 궁극적인 안전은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는 것을 늘 경험한다는 겁니다. 인간이 책임져야 될 영역이 있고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영역이 있구나. 그걸 진압을 하고 난 뒤에, 모든 상황이 끝나고 난 뒤에 점검을 할 때 꼭 그걸 발견한다는 겁니다. 산불이 나고 홍수가 나면 물불 가리지 않고 가장 빠르게 대처를 하면서 짐을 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고백이에요. 국민과 국가의 안전에 대한 염려를 하고 그 짐을 끌어안고 지고 머리에 이고 있다고 해서 결코도 안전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늘 현장에서 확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을 걸고 최선을 다하되 궁극적인 안전의 짐을 대신 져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고백을 늘 하면서 긴장 가운데 현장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분들을 만날 때마다 감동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짐을 지고 염려하고 계신가요? 생활의 짐입니까? 관계의 짐입니까? 마음의 짐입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생명을 다하면 그 다음 나의 영혼은 어떻게 되나 하는 영생과 관련된 염려와 짐입니까? 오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 한번 반응해 보기를 바랍니다. 일찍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영혼의 짐, 생활의 짐, 육체의 짐을 맡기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진짜 행복한 인생을 살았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함축해서 요약하면 무슨 말씀입니까? 맡기면 책임져 주신다. 저를 한번 따라할까요? 맡기면 책임져 주신다. 오늘 교회 와서 예배 오랜만에 드리시는 분들 계시고, 또 처음으로 예배라는 현장에 들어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 초청하신 분들이 처음 초대받아 오신 분들에게 한번 인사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서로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맡기면 책임져 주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맡기면 책임져 주셔. 반말을 왜 하십니까? 아이고, 다시 한번 맡기면 책임져 주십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맡기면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정말 맡기면 책임져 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한번 우리 경험해 보면 좋겠습니다.